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재난안전대책본부장 정순균입니다. 국내 백신 접종이 시작된 지 내일로 백 일이 되는 가운데 온라인상에서 운 좋게 한국에서 태어나 무료 접종을 받았다며 감사 표시로 기부 행렬에 동참하는 분위기가 젊은 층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 지난달 이십칠일 시작한 잔여 백신 예약 서비스를 두고 아이티 강국인 대한민국만이 할 수 있는 서비스라며 일본을 비롯한 세계인의 부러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칠십사 세 이하 국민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예약이 어제 마감됐습니다. 정부는 목표했던 상반기 천삼백만 명 플러스 알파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전국 예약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저희 강남구는 칠십사 점 칠 퍼센트로 대상별로 볼 때 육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가 칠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유치원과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사 칠십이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방역당국은 최대한 많은 고령자들에게 접종하기 위해서 사전에 신청하지 않은 육십 세 이상 국민이 접종을 원할 경우 잔여 백신을 우선 배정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부터 육십 세 이상 국민은 전화나 방문을 통해서 의료기관 예비 명단에 이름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 이하 연령대는 네이버나 카카오를 통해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십만 명분을 예비로 남겨둔 얀센 백신에 대해서도 고령자에게 우선 배분하겠다면서 다만 백신 선택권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강남구의 예방접종센터인 일원 에코센터와 강남 관광정보센터에서 실시하는 접종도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루 인원이 에코센터 구백 명, 관광정보센터 사백삼십 명으로 두 군데 합쳐 천삼백 명이 넘습니다. 대상자에게는 순차적으로 접종 일시가 통보되고 고연령순으로 진행됩니다. 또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오가실 수 있도록 셔틀버스 열네 대를 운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남구청은 이달 말까지 접종에 동의하신 칠십오 세 이상 구민 이만 삼천여 명이 모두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올립니다.
유럽에서 코로나십구 사망자가 제일 많았던 영국이 지난 일 일 신규 사망자 제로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삼월 이후 처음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백신 접종을 시작한 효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영국 성인 중 칠십오 퍼센트가 한 번 이상 백신을 맞았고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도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미국도 속도가 붙으면서 성인 육십 퍼센트 이상이 최소 한 차례 백신을 맞았는데 지난 일 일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확산된 이후 처음으로 신규 확진자가 이만 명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최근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인과성이 검증되지 않은 우연한 사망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인구 십만 명당 이 점 육이 명, 화이자는 이 점 칠일 명이라고 합니다. 제품마다 장단점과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최근 한 학술원이 주최한 세미나에서 어떤 백신을 맞고 싶으냐는 질문에 전문가들은 가장 빨리 맞을 수 있는 백신이라고 답했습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그동안 고령층과 고위험군 접종에 집중해 왔다면 하반기에는 학교를 출발점으로 일상 회복을 본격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백신 접종은 잃어버린 일상을 되찾기 위한 시작입니다. 우리 강남 구민 여러분께서는 정부를 믿고 정해진 순서대로 접종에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강남구 코로나십구 현황과 주요 정책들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늘 이천육백 번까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천오백팔십칠부터 이천오백팔십구 번, 이천오백구십사부터 이천오백구십칠 번은 각각 앞서 확진된 강남구민의 가족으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천오백구십부터 이천오백구십삼 번, 이천오백구십팔부터 이천육백 번은 발열 등의 증상으로 확진받았으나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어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오늘 현재 강남구가 관리하고 있는 자가격리자는 이천이십삼 명이며 이 중 해외 입국자는 천삼백삼십팔 명, 국내 접촉자는 육백팔십오 명입니다. 강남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 누적 검체검사자는 사십칠만 칠천구백이 명입니다. 어제 이천구백이십구 명의 검사자 중 해외 입국자 백일 명, 국내 거주자는 이천팔백이십팔 명이었습니다.
강남구가 오일까지 논현가구거리 일대에서 강남 인테리어 디자인 위크를 진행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한 자리로 국내외 칠십칠 개 기업이 참가했습니다. 학동로 일대가 예술작품으로 꾸며졌으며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미취업 상태의 청년에게 취업장려금을 지원합니다. 대상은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의 청년이며 삼십 일까지 신청을 받아 일 인당 오십만 원씩 제로페이 상품권으로 지급합니다. 미미위 강남 이모티콘 공모전 대상으로 미미위의 일상이야기가 선정됐습니다. 총 일만 이천 명이 투표에 참가했으며 수상작들은 오는 팔월 카카오톡 이모티콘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주민과 함께하는 열린 행복 포럼이 삼 일 강남 힐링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행복자문단과 주민들이 화상으로 만나 뉴노멀 시대 새로운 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날 영상은 추후 강남구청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육백구십오 명으로 사흘째 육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사태 초기부터 조기 발견, 조기 차단의 감염병 대응 원칙에 따라 선제 검사를 실시한 결과 강남구의 검체 검사 수가 사십칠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최근 강남구에서 하루 검사자만 삼천 명 내지 사천 명 가까이 나오고 있고 신규 확진자도 열다섯 명 안팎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강남구의 검체 검사 수가 팔십삼 개 서울시 전체 선별진료소 중 가장 많은데도 불구하고 삼 일 기준 검사 건수 대비 확진자를 계산한 양성률은 영 점 오사 퍼센트로 전국 일 점 오 퍼센트의 절반 미만으로 낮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무작위 검체 검사를 통한 선제적 방역 등 일찌감치 구축한 촘촘한 방역 체계가 잘 유지된 결과라고 감히 자부합니다. 아울러 우리 강남구는 큐알코드 사용이 어려운 분이나 수기 명부로 인한 개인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서 전화 한 통으로 출입을 등록하는 방식의 안심콜을 관내 음식점이나 목욕장 같은 다중이용시설 이만 삼천 곳에 설치하기로 했다는 말씀을 참고로 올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강남구민 여러분, 강남구는 지난해부터 관내 호텔 한 곳에 음악 장비 등 안전시설을 갖추고 무증상 경증 확진자들이 머물며 치료받을 수 있는 생활치료센터로 운영 중입니다. 삼백여 명의 입소자분들이 의료진과 구청 직원들에게 감사 편지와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큰 격려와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남편과 함께 센터에 입소했다가 퇴소한 한 구민은 손편지를 통해서 자꾸 증상이 나타나니 두려웠지만은 센터 선생님들의 친절과 배려에 감사했다. 힘든 사명을 갖고 지켜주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잊지 않고 살겠다고 하셨고, 또 다른 구민은 의료진의 관심과 배려 덕분에 쾌차했다. 모든 의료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입소하신 구민들께서 우리 강남구 직원들의 노력을 알아주신 것 같아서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우리 강남구는 완치 판정을 받은 구민들을 대상으로 사 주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강남구청은 앞으로도 구민 여러분의 건강 안전과 빠른 일상회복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일월 이십육일 국내 세 번째 확진자가 강남구를 다녀간 이후 긴 시간 불편을 무릅쓰고 묵묵히 정부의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주시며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주고 계신 우리 모든 강남구민 여러분께 구청장으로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잘해주셨지만은 앞으로도 우리 강남구에서 확진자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건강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